안녕하세요.
으니
미니입니다.
오늘은 이 액점과 액괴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.
먼저 이 액괴의 준비물을 소개하겠습니다. 물, 물풀, 아모스 물풀만 가능합니다. 칼라괴물, 섞을 통과 섞을 것입니다. 이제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. 통에 물을 넣고 자신이 만들 만큼만 넣어줍니다. 이 물은 물풀이 살짝 섞인 물인데 섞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. 그 다음 물풀을 넣어줍니다. 물풀은 4분의 1만 넣어줄 것입니다. 섞어줍니다. 그 다음 칼라괴물을 넣어줍니다. 칼라괴물은 물풀과 비슷한 양으로 넣어줍니다. 섞어줍니다.
이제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액괴를 꺼내 섞어줍니다. 그리고 섞어줍니다. 많이 섞으면 이렇게 됩니다.
이로써 정말 잘 흐르고 느낌 정말 좋은 액괴가 완성되었습니다.
지금까지 은희
미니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